그 여자 의사가 여자들만의 어떤 그 신체 내분비적 특성은 알고 있겠지만 근육과 관련된 바디 실루엣과 관련된 건 하나도 모를 겁니다. 그리고 저는 옛날에 바디빌더들이랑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이 근육 해부학에 대해서 굉장히 저는 되게 박식하다고 생각을 해요. 이 바디필러를 하려면 근육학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아야 됩니다. 왜냐하면 근육이라는 거는 수도 없이 많은 결이 있고 시작 끝 지점이 근육이 어떻게 붙어 있는지를 이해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. 여자 의사들 그걸 알아요? 여자 의사라고 그걸 더 아냐고요. 남자 의사보다 왜 더 잘 안다고 과대과장 광고를 하십니까? 단지 여자 의사를 찾는 거는 그 신체 부위를 보여주기가 민망한 사람들, 그런 사람들 여자 의사한테 가세요. 저는 결과값 중요한 사람들만 할랍니다. 그러면 여자 의사도 이해도가 높다, 이제 이런 얘기하는 사람 잘 없는데 왜 잘 없는지 아십니까? 여자 의사도가 이해도가 높다 해서 갔더니 저보다도 상담 수준이 훨씬 낮고 결과값도 낮으니까 아씨 여자라고 잘 아는 것도 아니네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저는 보디빌더들 체지방 2, 3% 때부터 비시즌 때 20%까지 저는 엄청, 왜 무슨 소리냐면 체지방 2, 3% 때 근육결이 다 나오거든요. 저는 그런 라인을 가진 사람들을 수도 없이 봤다고요, 운동을 할 때. 그러니까 제가 바디라인에 대한 니즈도 분석도 높은 거예요. 오히려 좀 깨어있는 사람은 오히려 남자 의사가 더 높다라고 얘기를 해요. 왜냐하면 바디필러라는 게 cannula도 굵은 걸 쓰고 체력도 많이 요하고 서서 하잖아요. 그 여자 의사가 할 수 있을까라고 반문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. 그리고 첨언을 하자면 제 느낌인데요, 여자 의사분들이 문구를 잘 써요. 인테리어든 우리 마케팅할 때 이미지든 문구든 잘 쓴다기보다는 잘 포장을 저는 한다고 생각해요. 감각적인 거죠. 그래서 자칫하면 실제 실력보다 부풀려질 수 있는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는 거예요. 이게 남자 의사들은 둔한 거죠. 자기 그냥 실력만큼도 안 되는 수준으로 인테리어 해놓고 마케팅도 하는 원장들 저는 사실 많이 봤어요.
바디 필러는 몸을 하나하나 다 디자인을 하는 거잖아요. 네, 이 미적인 감각이 있어야 된다라는 이런 말들을 우리가 굉장히 많이 하는데 사실 이 미적인 감각은 좀 타고나야 하는 부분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저는 참고로 수술도 잘하고 레이저도 잘하고 피부 인젝션도 잘해요. 근데 저는 제가 집중할 수 있는 것만 한 길 가겠다는 거예요. 외길을. 저를 Hompage 한번 보세요. 다른 병원들 보면은 의사들이 두세 명밖에 없는데 진짜 온갖 걸 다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돗대기 시장인 거예요, 이게. 백종원 씨가 그러잖아요. 메뉴를 줄이라고, 집중하라고. 그 백종원 씨도 브랜드 낼 때 아예 다르게 내잖아요. 그래서 이게 교육으로 되는 부분도 아니에요, 사실. 진짜 또 얘기하지만 저는 제가 아들 셋인데도 우리 아들 셋 제가 가르쳐 줄 수 있을까, 의대를 갈지도 의문이지만 우리 아들 셋이 하루 종일 저 하는 걸 봐도 이걸 할 수 있을까 의문이에요. 의문이에요. 왜냐면 저한테 이제 시술 받고 이제 만족하시는 분들, 엄청 고마워하는 분들, 원장님 아프지 마세요, 원장님 한국에 꼭 계셔야 됩니다, 원장님 어디 가시면 안 돼요, 이렇게 얘기를 해요.
그러니까 이게 바디 필러에 대한 니즈가 있는 분이라면 이게 뭐 여자 의사 얘기 뭐 이런 얘기가 아니고 진짜 그 원장이 걸어온 길을 봐야 되는데 그걸 보기가 상당히 힘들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진짜 바디 필러에 대한 니즈가 큰 분들은, 제 영상 글들 엄청 많이 보고 온 분들은 그 사람들한테는 제가 이제 준 연예인이죠, 사실은. 뭐 유명하다는 게 아니고 바디 필러를 정말 니즈가 큰 사람들.